안녕하세요. 왈컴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든 대한민국의 초대형 항공모함 2026 문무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국이 드디어 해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해군력 강화를 목표로 노력해온 끝에 세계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2026 문무 항공모함이 공개되며 전 세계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그 규모와 성능에서 기존의 어떤 항공모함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문무함은 한국 해군이 추진해온 차세대 해상전력의 핵심으로 설계되었으며 그 이름은 신라의 위대한 장군 문무대왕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의 해양 안보를 지키고 더 나아가 세계 해양 패권의 중심에 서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함정의 전체 길이는 약 350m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미 해군의 니미츠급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크기만으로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내부에 탑재된 첨단 기술이 진정한 혁신의 핵심입니다. 함정 상부에는 차세대 전자식 캐터펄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항공기 이륙 효율을 극대화하였고 이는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첫 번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함재기로는 KF-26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해상 작전에 특화된 기능을 보유해 강력한 타격력을 자랑합니다. 문무함의 비행갑판은 최신 내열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고열에 강하며 동시에 전자 신호를 분산시켜 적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재기 이착륙의 자동화 시스템 또한 도입되어 인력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문무함의 함재기 수용 능력은 최대 80대에 달하며 전투기뿐 아니라 무인 공격기와 헬기까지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 항공기 통합 운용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작동하여 실시간 전장 분석과 표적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문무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해상 지휘센터로서의 역할까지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함정 내부는 첨단 전자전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장비가 한국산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자주국방의 상징으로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문무함의 추진 시스템은 최신형 전기 추진 복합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놀라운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문무함은 최대 속도 33노트로 항해가 가능하고 동시에 극도의 정숙성을 유지합니다. 적의 소나 탐지에 거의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은밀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함선의 방어 체계는 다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단거리 방공은 KSM 미사일이 담당하고 중장거리 요격은 L3 해상형이 수행합니다. 여기에 레이저 기반 방어 체계까지 장착되어 드론이나 소형 미사일을 순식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문무함의 전자전 센터는 전 세계 어디서든 위성 연결을 통해 실시간으로 작전 명령을 주고받을 수 있으며 인공지능이 함선 전체의 전투 상황을 분석해 최적의 대응을 제시합니다. 내부 승조원 수는 약 2,000명이며 생활구역은 최신 스마트 시스템으로 완비되어 있습니다. 각 선실은 자동 온도 조절 및 AI 보조 기능을 갖추어 장기간 항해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식당과 의료시설, 피트니스 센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승조원들의 사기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문무함의 지휘통제실은 360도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함장은 실시간으로 전장 상황을 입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군 본부와 완벽히 연동되어 한국 해군 전체 전력의 중앙지휘소 역할을 수행합니다. 공개 당시 세계 각국 군사 전문가들은 문무함의 수준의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의 전문가들은 한국이 10년 앞서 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력이 아니라 개발 속도와 시스템 통합 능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문무함은 2026년 진수 후 실제 작전 배치를 위해 광범위한 해상 시험을 진행 중이며 그 과정에서 모든 성능이 기대 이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한국은 문무함을 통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새로운 해상 균형을 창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한국 방산 산업의 성장을 상징하는 모델로서 앞으로의 수출 잠재력도 매우 높습니다. 문무함의 공개는 단순한 군함 발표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 군사 무대의 중심으로 도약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첨단 무인체계와 AI 통합은 미래 해전의 방향을 제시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언론은 한국이 항공모함의 개념을 다시 썼다 라고 보도했으며 실제로 문무함의 기술 일부는 네이토 동맹국들로부터 협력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문무함을 중심으로 새로운 기동함대를 창설할 계획이며 이 함대는 해상작전, 공중전, 전자전, 심지어 사이버전까지 통합 수행이 가능합니다. 문무함의 완성은 기술뿐 아니라 인내와 비전의 결과였습니다. 개발 기간 동안 수천 명의 연구원과 엔지니어가 참여했고 그들의 헌신이 지금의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의 자부심이자 세계에 대한 선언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해양 기술의 추격자가 아닌 선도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문무함의 등장은 한국의 조선 기술과 국방과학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증명하는 사건이 되었고 앞으로 문무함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해상 플랫폼 개발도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차세대 문무투 프로젝트는 이미